근데
아, 둘이 잘 때.
아니야.
침대에서 다치잖아.
아,
너만 알고 있어.
아니, 진짜 저거 왜 말하냐?
그러니까 저건 왜 말해?
근데 이거 진짜 존맛탱이다.
이성훈 씨가 핑크색 공을 뽑을 경우에는 공을 다시 뽑겠습니다.
어, 저거는 인정이지.
저는 90?
99.
저 99년생입니다.
Let's go!
내가 널 선택한 순간부터 매 순간이 너였다.
예? 예,
어, 난 저런 건 못 봐. 이 미친 조합.
나는 승리하는 것도 좋아하고 1등하는 것도 좋아해. 그래서 내가 승리를 좋아하는 것 같거든. <laughs>
오, 저거 멘트 좋다.
제가 지옥도를 함께 나가고 싶은 분은 임수빈 씨입니다.
수빈이지. 그래, 무조건 수빈이지.
I think out of all the people here, you really brought out the version of myself that I liked about myself.
진짜 최민아서 캐리다.
그니까.
And I can't imagine leaving this place unless it's 고마워.
진짜 없었으면 어쩔 뻔.
엄청 많이.
오, 성훈 씨 뭐야? 진짜 찐으로 감동해서 울려고 하는 것 같은데?
제가 지옥도에서 함께 나가고 싶은 사람은 샘 리입니다.
와, 너 무섭냐?
그러니까.
오, 씨, 뭐야?
무조건 성민이지. 여자라면 안정적인 연애지.
이건
이건이지.
이건이지.
무조건 이건이라니까.
아니지. 이거는 너무 왔다리 갔다리. 오케이?
참네, 완전 감덕이라니까.
조성민 씨입니다.
어머, 여자라면 안정적인 연애. 왜 이거 그렇게 봐놓고서는 맞추지도 못하고.
뭐야?
가서 발이 넣었다고 잠이나 자.
밤그라 먹으라.
그래.
후수.